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나는 빡빡머리 쭈. 나는 빡빡머리 쭈.
<laughs> 네, 오늘은 오랜만에 로블록스! 예!
오랜만이 아니라 넌 처음이지.
그런가?
내가 하나 찍었잖아.
예!
예, 여긴 어디일까요?
예! 호텔입니다.
예, 우리는 오늘 휴일을 맞아 유신이와 호텔에 왔습니다.
예!
오늘 대통령 선거 날이잖아요.
너 가만히 있어.
오늘 대통령 선거 날이어서 호텔에 놀러 왔어요.
너 가만히 있으라고. 예! 아야, 너 가만히 있으라고.
가만, 가만.
야, 진짜 가만히 있어.
알았어.
예!
예. 나 점프가 안 돼.
예!
됐다. <laughs> 같이 가.
호텔에 들어가자.
야, 잠시만.
야, 보트 타자, 보트 타. 나 따라와.
어?
자유낙하,
너 어딨어? 아, 저기서 떨어졌어.
예! 일로와.
옥토퍼스, 옥토퍼스. 으아! 으아! <laughs>
자, 보트 타야지.
야, 나 완전 밑에 있는데?
야, 보트 타야지.
아, 야, 같이 가.
내가 선정한다.
잠깐만, 나 바다에 빠져야 될 것 같아.
야, 그거 바다 아니야, 바깥월드야. 일로와, 일로와.
나 일단 빠져야 될 것 같은데? 길을 잃어버렸어.
어?
길을, 됐다.
자, 점프. 또 점프. 자, 앉아.
됐어.
어, 예. 가자. 어떻게 드라이브해?
이거 요걸로.
그래. 보고인가 봐. 응? 어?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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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아.
이거는 진짜 그 사람이 주인이었나봐. 그 사람만 되나 보다.
아니야. 그 사람이 운전하는 법을 알고 있었거든. 아까 촬영 찍기 전에 어떤 사람이 있었거든요. 아!
너도 빠져.
나 죽어!
<laughs>
나 매달, 야, 나 꼈다.
응?
여긴 어디? 난 누구? 꼈어. 살려줘.
죽어. 됐네.
됐다.
빠져. 나도 거기 있었을 때 빠졌어. 안 빠져도 되네.
괜찮아. 가자. 계단으로.
일로와. 여기 계단 있어. 가치가 너 왜 이리 빨라?
너가 느린 거야.
왜 그쪽으로 가?
넌 누구니?
왜 그쪽으로 가?
넌 누구니?
호텔은 여기 있는데.
아, 보트 사는 거네. 야, 보트 안 사. 보트 노잼이야.
일로와.
응.
아이씨, 너 가.
내가 뽀뽀했냐, 너한테?
아이.
가자. 호텔로, 호텔로.
호텔에서, 으아!
점프!
으아, 야, 잠시만, 나 같이 가.
오, 야, 나 올라탔어.
나 안 움직여져.
봤어?
나 아니? 못 봤어.
우와, 오, 됐다. 일로 와. 호텔에 들어가자.
아까 나 울타리 올라탔는데.
나도 올라탔는데.
이야.
신호.
뭐야, 여기 누워보자.
여기 자동문인데.
좋다. 아, 좋다.
같이 눕자.
아.
우와.
우오. 아, 우오. 가자.
으아! 나 어딨어? 나 어딨어?
수영장!
오.
수영장! 예, 예.
예.
네. 가자.
예.
호텔로.
Hi래, hi.
자동문.
자동문.
나도 hi.
나도 hi.
Hi. 예. 저 숙소, 여기서 숙소 정했는데.
너 왜
야, 룸.
HY라고 해?
야, 나, 그랬어?
어, 너 HY라고 했어.
야, 나 어제는 룸키 들었다, 룸키. 너도 빨리 룸 정해. 너도 룸 3.
나도 룸 3, 룸 3? 아니야, 나라면 룸, 아니야, 룸 3 네가 해서 안 돼.
아니야, 너 일단, 그래, 룸 4 해.
아니야, 너 룸 4도 누가 했어.
룸 5. 됐네.
됐어. 가자.
가자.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. 야, 따라와봐. 근데 먼저 가면 끼어. 끼어.
응, 알아.
딱 들어오면 해야 돼.
버튼 눌러야지.
맞다. 야! 대머리 왜 무너?
내가 눌렀어. 어, 눌렀다.
아, 너 했구나. 다행인 줄 알았어.
빨리 타. 빨리 타. 몇 층?
3층으로 가자. 3층. 올라갑니다. 2층. 3층. 야, 빨리. 일로 와. 룸 1. 룸 2.
응.
아, 여기 룸 2네. 룸 3까지 가야 되네. 아, 빨리 와.
야, 나 그러면 나는 4층.
룸 4. 나도 4층이야.
아야, 나는 5층인 것 같아.
일단은 4층으로 혼자 올라가자.
4층인가?
아니야, 내가 룸키로 너랑 같이 올라가면 돼.
응.
<laughs> 야, 야. 아, 4층 아니잖아. 아, 나 꼈어! 너 때문에 꼈어! 야!
나 피해, 나 옆으로 가 있어.
너 움직여. <laughs> 나 머리통 꼈어!
됐어. 룸 3, 룸 4, 룸 5 여기다.
야, 살려줘! 야, 나 살려줘! 야, 야, 나를 살려줘!
<laughs> 어디가?
<laughs> 나 꼈어.
<laughs> 너 점프해.
나 꼈어. 아, 점프도 안 돼.
나 뭐야?
됐다.
<laughs> 일로와. 여기 너 룸 3 잘 자.
어디가 룸3야?
여기 네 앞에.
야, 너도 들어와봐.
나 룸 5야. 나 룸 5야.
너도 들어와봐. 같이 들어가면 될지도 몰라.
나 룸 5.
야, 내가 이거 클릭할 테니까 너가 들어와봐.
나 아니, 나 그냥
룸3를 한번 들어와봐. 내가 클릭하고 있을 테니까. 클릭하면 들어갈 수 있다.
들어와.
으악! 으악!
됐지?
침대가 하나밖에 없잖아. 나
두 명이서 잘 수 있잖아.
같이 자자 그럼.
<laughs> 아하하.
<laughs>
여기 호텔 좋은걸?
와, 진짜 좋다.
게임기다.
어디?
뾰뾰로 뾰뾰로 뾰. Click to get tabby cash? 뭔 소리지? TV를 고장내 트리자.
나는 내 방으로 갈게. 나 좀 나가게 해줄래?
알겠어? 에코. 이야. 야, 너 때문에 안 돼. 됐다.
나 나갔다. 난 그럼 내 방으로 갈게.
룸 5?
응.
내가 똑똑하면 문 열어줘야 돼. 난 좀 잔다.
아니야, 내 거는 그냥 열려.
어, 그래?
내 건 방 두 개다. 아니구나, 이거 베란다구나.
잘 자.
방 아닌데.
잘 자.
야, 근데 나는 방이 크다. 전화.
잘 자.
뚜루루루.
잘 자. 아, 잘 잤다. 여기 어디야? 난 누구? 난 누구? 아, 맞다. 나는 누구였더라? 아, 맞다. 나 옥토퍼스지.
그래, 문어야. 아, 문어 대가리면 안 돼.
문어문어지.
하지만 나는 문어 대가리야. 안녕, 문어.
안녕. 너 집으로 좀 들어가자. <laughs>
룸4 무단 침입.
아.
룸4 무단 침입.
오, 잘 잤다.
룸 6는 뭐지?
룸 6 베이비. 너 집은 고장났네? 오, 안녕. 아! <laughs>
<laughs> 너 어디 갔냐?
아, 떨어졌어. 다른 얘기를 인사하다가. 아, 진짜.
나 떨어질게. 기다려.
야, 아니야. 나 올라가고 있어.
알았어. 룸 5로 와.
야, 근데 너 집 문은 왜 계속 그냥 되냐?
그니까. 나 게임이나 해야지.
문이 고장나나?
TV 안 틀어지나?
얘 안 틀어지지 모두도 아닌데. 이야, 이야.
TV 보고 싶다.
TV를 차라리 고장내트린 게 더 재밌겠다.
TV 사이에 꼈다.
아, 진짜 올라가게 해줘. 네, 잠시만 정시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계단이 있었어요, 계단. 아, 바보였네, 우리가.
나는, 야, 우리 게임방 가자. 지하 1층이야.
야, 일단, 야, 나 내 집 좀 가고. 호이자.
안녕하세요, 게스트.
오, 올라탔어. 야, 짜, 호이자. 아, 몰라.
지하 1층에 가 있어. 나도 내려갈게.
제 1층? 야, 나 이미 룸 있어.
룸 6 열렸다, 룸.
지하가 있어?
응.
어, 진짜? 얄랄라, 얄랄라. 어, PC방!
응, 내 말이 PC방 내가 거기 있어.
얄라, 이.
<laughs> 나 방금 진짜 웃긴 거 봤어. 나 지금 엘리베이터 안 탔는데 저 위에서 사람이 쑥 떨어져.
뭔데? 야, 이거 뭐하는 게임이니?
몰라. 빈 거 아닌가? 야, 엘리베이터야. 어, 왔다. 으아! 으아! 어, 잠깐. 잠들 본 거 같은데? 아니구나.
잠들 스킨이겠지.
아니, 나 여기. 나 여기, 일로 내려와.
아, 노잼이야.
<laughs>
아, 갈래.
거기 있어. 내가 그쪽으로 갈 테니까. 아이씨! 아니, 왜 나 다 지나쳐? 어, 웰컴? 왔다.
What?
아, 몰라. 그냥 내려가. 아!
어떻게 하니?
거기 있어. 난 니를 볼 테니까. 어, 안녕.
아, 뭐야. 그냥 터치하는 거잖아.
같이 하자.
얏!
야, 재미없다.
점프!
안녕?
안녕, 외문어 대가리.
아, 올라가자. 어.
그래. 네, 여러분, 저 노로스르인 저희 아빠가 하는 거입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야, 안 들려. 방송에는.
자, 오케이.
전에 그거 안 들렸잖아.
4층.
들어가, 들어가. 4층, 4층? 아!
왜?
여기 어디야? Lag, lag, lag.
거긴 어디?
난 나갈게.
넌 누구? 안녕. 난 내 방에 들어가 있을게.
다시 들어갈게.
야, 너 여기 있네.
응?
여기 4층.
나갔는데. 나 렉 걸렸어, 그래.
4층이다.
어, 꼭대기다.
뭐야, 얘! 얘 대가리 꼈어.
<laughs>
제가! <laughs> 날아갔어. 내려가지 마! 이쪽으로 오란 말이야.
무시하는?
안 돼!
<laughs> 오?
어?
거긴가 보다.
예, 룸3.
룸 3.
어, 알아서 들어가지네.
문이 고장났네. 룸 5 못 들어가게. 아, 또 렉.
여기 우리 집이다. 룸3 내 집이야. 아무도 들어오지 마. 이렇게 하면 잠기네. 클릭을 해야지 잠기네.
네, 15분.
아, 나갈래! 열렸다. 닫혔다.
내 거도 다
더 닥쳤다고?
쳐주라고.
난 자고 있는다.
안 돼! 나 못 들어가!
네, 2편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. 그럼 이만!